더불어민주당 순천갑 소병철 국회의원이 사월 이십구일 오후 두 시 순천 왕조초등학교 실내체육관에서 당원과 시민 칠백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민생 좀 더 가까이 소병철과 함께 의정보고회를 개최했습니다. 지난 삼월 십구일 순천갑 제삼 선거구를 시작으로 진행된 소병철 국회의원과 각 지역구 시도의원들의 의정보고회는 사월 이십구일 왕조일동 지역구 시도의원들의 의정보고회를 끝으로 사십여일의 일정을 모두 마무리했습니다.
이십칠 년에는 신입생을 받을 수 있을 걸로 저희가 열심히 해서 우리 학부형 여러분들 시름을 덜어드리고 더 나아가서 우리 왕조 일동, 저도 주민이지 않습니까? 이 교육의 명품 교육지구로 왕조 일동 우리 도시의원들과 함께 만들겠습니다, 여러분.
오후 두 시 국민의례에 이어 진행된 의정보고회는 지역구 김진남 도의원, 최병배, 장경순 시의원의 의정활동 보고가 진행되었는데 김진남 도의원은 도의회 교육위원으로서 순천시 관내 단성중학교의 남녀공학전환 등 그동안의 의정활동을 보고하고 남은 임기 동안 순천의 교육 여건 개선에 더욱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우리 순천의 동산여중, 이수중, 순천여중 남녀공학 전환을 추진한 결과 동산여중과 이수중학교는 운영위원회를 통과하여 내년부터 남녀공학 전환이 확정되었습니다. 지금까지 보여드린 것은 예고편에 불과합니다. 내년에도 또 내후년에도 우리 소병철 국회의원님을 중심으로 원팀 민주당의 환상적인 팀워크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겠습니다.
왕조 일동 지역구 순천시의회 최병배 의원은 호수공원 재정비 및 조례 개정안 발의 등 지역 주민들을 위한 다양한 의정활동을 주민들에게 보고하고 소병철 의원과 지역구 민주당 의원들과 원팀을 이루어 앞으로도 성실한 의정활동을 해나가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오늘 우리 소병철 의원님과 민생 더 가까이에서 저희들이 함께하는 그런 모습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소병철 의원님과 같이 우리 지역 왕조 일동을 위해서 더 나은 정치를 할 수 있는 최병배가 되겠다는 것을 꼭 말씀드리겠습니다.
또한 강남여고 이전 반대 촉구, 촉구를 통해서 우리 지역의 학생들이 고등학교도 가까운 곳으로 편안하게 다닐 수 있도록 끝까지 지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하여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를 안전하게 가까운 곳으로 다닐 수 있도록 끝까지 우리 순천시의원님과 함께 끝까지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장경순 시의원은 관내 강남여고의 신대지구 이전 추진에 대한 반대활동, 만 육십오 세 이상, 장애인들에 대한 시내버스 교통비 지원 조례 제정 등 왕조 일동 주민들에게 꼭 필요한 의정활동을 펼쳐왔다며 그동안의 활동을 보고했습니다.
왕조일동 지역구 시도의원들의 의정보고에 이어 진행된 소병철 국회의원의 의정보고회에서는 여순사건 특별법 제정, 정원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한 특별법 제정 등의 그동안의 의정활동 성과를 보고하고 애니메이션 클러스터 조성, 전남권 의과대학 설립, 순천 국립민속박물관 건립, 순천대 첨단공학관 건립 등 지역의 현안 사업을 앞으로도 챙겨가겠다고 밝혔습니다. 소병철 의원은 정원박람회 특별법 제정의 성과로 정원박람회 관람객이 벌써 이백만 원을 넘어섰다며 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토대로 세계적인 에이원급 국제정원박람회 유치를 위해 더욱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미래를 준비하는 지비에스 방송 차범준입니다.